<coughs> 자, 희소성이 주는 매력 맞죠? 희소성이 주는 매력. 무슨 말이야? 학교에 잘생긴 애들이 너무 많으면은 희소성이 없지. 그냥 매력이 없단 말이야. 우리 애들 이 정도 평균이구나. 근데 못생긴 애가 더 매력적인 거야. 어머, 저 왜 좀 매력적 보여? 이래. 아, 진짜 그래요. 봐봐, 너무 이뻐. 한 100명에서 한 명이 그 중에 제일 못나 보여. 근데 걔가 또 매력적이야. 사람이라는 게 그렇거든. 아닌가? 나만 그런가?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나?
사물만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사람은 잘생긴 게 좋죠.
그래? 자, 갑니다. 자, 우리는 봐봐. 우리는 <laughs> 뭘 수집한다 얘들아? collect 수집하잖아. 우표, 동전, 그리고 빈티지, 낡은 자동차, 오래된 자동차. 심지어 얘들아, 이 부분의 뜻이 뭐야? 심지어 뭐뭐 할 때조차도 이 말이야. 심지어 뭐뭐 할 때. 자, 심지어 얘네들이 뭡니까? 어떤 실용적인 목적과 기능을 뭡니까? 더 이상 제공하지 않아도, 그치? 왜? 옛날 거니까 좀 갖고 싶어 하잖아. 안 그래? 자, 갑니다. 봅니다. 우리 우체국은요, 뭘 받지 않습니까? 오래된 우표를 더 이상 취급하지 않아요. 그 다음, 은행은 오래된 동전을 갖다가 취급하지 않습니다. 자, 빈티지 자동차, 아주 오래된 자동차는 더 이상 도로에서 허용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서울 같은 경우도 10년 넘은 자동차, 특히 디젤 자동차는 못 들어갑니다. 부산도 앞으로 2020, 부산도 2023년, 2020, 아, 2030년도인가? 35년도인가? 그때 되면은 10년 넘은 차들 다 폐차시켜야 됩니다, 이제. 클린 환경 때문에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허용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수동태 맞지? 허용을 받을 수가 없다. 허용이 안 된다 말이죠. No longer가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말이잖아. 그래서 더 이상 뭐뭐하지 않은. 더 이상 허용되지 않은. 자, 봅시다. 이 모든 것들이 얘들아 뭐다? 그렇죠. 사이드 이슈. 무슨 문제? 부수적인 문제라 돼 있죠. 이 모든 것들은. 왜 부수적인 문제다 얘들아? 이거 볼까? 그 오래된 물건들이 주는 그 매력이 맞죠? 바로 뭔데? that 이하이기 때문에. 자, 봅시다. 어떤 이하인지 볼까? 자, 그것들이 바로 뭐다 얘들아? 그렇죠. 공급이 부족한 상태라는 거죠. 얘들아, 사회에 잘 없잖아, 그치? 옛날 자동차 거의 없잖아.
자, 갑니다. 그러면 공급 부족이기 때문에 돈의 가치가 올라가겠지. 맞나? 누구 옛날 1만원권 봤나? 안 봤지? 그래서 크거든. 지금 1만원권보다. 근데 그거 가치 올라갑니다. 희소성 때문에. 누구 지금 동전 잘 안 보잖아, 그치? 거의 카드 다 쓰잖아. 앞으로 동전 많이 모아놓으세요. <laughs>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뭔데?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단서가 될 것 같고. 그럼 근거를 보자. 한 연구에서 근거 들어봅니다. 근거. 학생들이 얘들아 were asked to는 뭐뭐 하도록 질문 받는 게 아니고 저거나 뭐뭐 하도록 요청받다 말이에요. 뭐뭐 하도록 요청받다. 자, 학생들이 뭐 하도록 요청 이제 받을까 봅니다. 자, arrange가 뭐지 얘들아? 오른쪽 뭐라 돼 있죠? 배열하다, 준비하다, 정리정돈하다. 무엇을? 10개의 포스터를 자, 어떤 순서대로 in order of다, in order to가 아니에요. in order of 매력을 주는 순서대로 말입니다. 됐죠? 자, 이렇게 매력을 주는 것은 뭐하고 일치한다? agreement, 일치, 합의. 뭐하고 일치하는데? afterward, 시간이 지나서 they가 누구죠? 학생들이잖아. 학생들이 그 10개의 포스터 가운데 하나의 포스터를 뭐 하는데 얘들아? 그렇죠. 나중에 간직하는 것을 동의한다라는 거죠. 무엇으로서 얘들아? 그 한 가지가 그 학생들 뭘 주는데? 보상을 주겠지. 뭐에 대한? 본인들의 뭡니까? 그렇죠. 예상에 대해서. 아, 참여에 대해서. 미안하다. 자, 그리고 나서 5분이 지났습니다. 5분이 흐르고 나서 이번에 또 학생들이 뭐 하도록 얘기 들었습니까? 자, that 이하를 하도록 얘기 들었습니다. 자, 얘들아, 이거 하나 보자. 지금 무슨 태가 왔지? 수동태가 왔지? 수동태 온 것은 뭐다? 앞에 있는 they가 뭔데? 적어라. 두 주어가 대상이에요. 주어가 대상이 됩니다. 행위상 아니야. 자, 학생들 뭘 듣는다? 또 that 이하를 할 것을 듣는단 말이야. 자, 봅니다. 뭘 듣는데? 세 번째로 가장 높은 뭡니까? 그렇죠. 등급을 가진 포스터가 어? 더 이상 이용 가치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듣겠지. 그럼 서정 어떻게 해야 돼? 학생들이 어떤 요청을 받을 뭐 하도록 요청을 받을까?
From scratch 밑줄 오른쪽 뭐라 돼 있죠? 처음부터 10개의 포스터를 뭡니까? 평가하도록 요청을 받았단 말이야. 자, 갑니다. 더 이상 이용할 가치가 없는 그 포스터는 자, 이렇게 수일치죠. 자, 뭐다? 갑자기 가장 아름다운 포스터로 뭐가 된다, 얘들아? 뭐뭐로서 classify, be classify, 분류되더라 이 말입니다. 자, 원래 classify A as B인데 얘들아, A가 지금 표시해라. A가 뭐가 된다 지금? 포스터거든? 그러니까 포스터가 뭐가 된다? 제가 대상이 되죠. 지가 분류되는 뭡니까? 대상을 받는 거지. 갑자기 더 이상 가치가 없는, 이용 가치가 떨어지는 그 포스터가 가장 아름다운 뭡니까? 포스터 분류됩니다. 왜 그럴까, 얘들아? 이거 봐라. 심리학적인 차원에서 보니 이와 같은 현상이 자, 역시 뭡니까? 수동태 뭐라고 불려지는데? Reactant. 오른쪽 뭐라 돼 있죠? 다음과 설명 나온다. 에다 땡땡 동그라미 쳐. 저라 즉 다시 말해. 자, 다시 말해서 이 reactant가 뭔데? 이 when이야 전체 말하는 거죠. 이게 심리학적 현상이야. 봅시다. <clears throat> 자, 너네들이 우리가 학생들이 어떻게 하나의 선택권을 be deprived of 왜 해야 된다? 빼앗김을 뭐다? 받게 되면, 빼앗김을 받게 되면 갑자기 그 빼앗겼던 있은 뭔데 빼앗겼던 그 선택이다. 그것이 더 어떻게 보인다, 얘들아? 매력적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자, 이게 뭐냐면은 내가 좀 어장을 관리하고 있는데 남자친구들 내 친구한테는 소개해주긴 싫고 그렇다니 내한테는 조금 뭡니까? 모자란 남자친구 있잖아. 얘가 계속 나한테 대시를 해. 근데 갑자기 얘가 어떻게? 내 친구한테 관심을 주네? 그럼 어떻게 한다? 빼앗기 싫은 거야. 갑자기 얘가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지. 이해되나? 10개의 남친 중에 자, 포스터를 남친이라 생각해 보세요. <laughs> 자, 세 번째로 이제 매력 있는 애가 그냥 1, 2번 너무 잘하니까 3번 애는 별로 이용 가치가 떨어져. 근데 관리하고 싶어. 왜? 얘가 나한테 너무 잘해주니까. 나는 싫은데. 근데 갑자기 내 친구가 얘한테 관심을 가지게 된다? 근데 방을 치는 거지. 야, 걔 여친 있어. 이러면서. 매력적 보이는 거야. 갑자기. 이런 느낌이죠. <laughs> 그러니까 10개의 우표를 10명의 남친으로 생각해 보세요. 어장 관리하는 거.
있어본 적이
아, 공감이 안 돼.
못하겠네요. 남친이 없어서.
이런 젠장. 오, 그럴 수도 있겠네.